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스미레 승전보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이제 백의 오유진 프로가 굉장히 흑의 공격을 잘 받아내면서 우세한 상황입니다. 좌변마저 파괴하겠다고 들어온 상황인데요. 사실 여기가 깨지게 되면 흑은 더 이상 집으로 따라갈 곳이 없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막은 다음 젖히고 이었을 때 위로 뻗어서 백을 공격하겠다고 했습니다. 승부수입니다. 이수로는 이제 이렇게 막아간다면 보통인데요. 백이 이렇게 치받고 넘어간다면 흑이 사실 이게 정수인데 이런 방식으로는 역전의 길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좌변을 넘겨주지 않고 어떻게든 전단을 구하려는 생각입니다. 뻗은 수로 인해 좌변에 넘어가는 수가 사라졌죠. 자, 실전입니다. 밀고 붙자를 왔고요. 흑이 붙였을 때 오유진 프로가 밑으로 빠진 수 또한 훌륭했습니다. 이 수는 지금 밑으로 넘는 수를 보고 있는 건데요. 이 수로 빠지게 된다면 이곳에 넘는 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백의 좌변이 조금 더 위험해질 수가 있는데 실전은 밑으로 빠지면서 좀 더 안전해진 상황입니다. 흑도 차단을 해서 공격을 하고 싶지만 뛰어서 나오기만 하더라도 이쪽에 들여다보는 수가 있고 이쪽과의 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공격이 힘듭니다. 그래서 이쪽에 중앙에 하나 선수를 했습니다만 받지 않고 넘어가니까 이제 흑의 패색이 짙어지고 있는 장면인데요. 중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날일자로 갈라가는 것이 끊기 위한 최선의 방법입니다만 백이 찌르고 잇고 끄는 다음 뻗고 돌리게 되면 흑이 곤란합니다. 이을 때 미는 거 선수, 미는 거 선수 한 다음 뚫어버리게 되면 백이 모두 살아가면서 흑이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실전입니다. 이쪽을 나온 다음 붙여서 이 우변을 공격을 하고 있는데요. 우변을 공격을 하면서 사실 아까 전처럼 백이 뭔가 두었을 때 이 째는 수를 둘 수 있다고 협박을 하는 겁니다. 사실 저 붙이는 게 크게 관계가 없었어요. 똑같이 진행을 하게 된다면 어차피 흑은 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산다고 하더라도 이 여섯 점을 잡고 우변이 추가로 엉망이 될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살았다고 치더라도 이쪽을 찔리게 되면은 우변도 계속해서 많이 놓고 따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여전히 백이 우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실전은 손을 뺐어요. 사실 우변이 살아있다고 본 건데 이게 일단 첫 번째 실수였습니다. 뭔가 사활을 잘못 본 건데요. 오유진 프로가 치중을 흑이 이 선수를 한 다음 찔러가니까 굉장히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백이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만 아니었어요. 사실은 이 붙인 수 때부터 노려가는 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전입니다. 백은 여기서 옆구리를 붙인 다음 잇는 진행을 택했는데요. 이 수가 패착이 됩니다.
이 수는 사실 오유진 프로가 유리했던 바둑이기 때문에 생각을 하기가 힘들었을 거예요. 사실 백은 이쪽에 젖히고 끊을 때 쳐서 이 패를 노리는 진행을 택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소 어렵지만 이 수를 선수를 하고 치받아서 찔러간다면 중앙에 팻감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흑의 응수 여하에 따라서 이쪽에 젖히는 팻감을 쓸 수가 있고, 젖히는 패를 해서 중앙을 뚫는 팻감을 쓴다면 상당히 어려운 판이었는데요. 이 패는 사실 유리한 입장에서 생각하기가 힘들었고 결국은 이 승부수가 통하게 됩니다. 자, 오유진 프로 있는 순간엔 사는 수가 사라져 버렸어요. 이쪽에 막으면 살 수 있을 것 같지만 흑이 이쪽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백은 살 방법이 없습니다. 궁도가 넓은데 죽었어요, 그대로. 결국은 젖힌 다음 이쪽에 중앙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꾹꾹꾹 막아버리게 되니까 백이 이쪽을 뚫더라도 끼워서 도망갈 곳이 없는 상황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오유진 프로로서는 다 이긴 바둑을 놓친 아쉬운 상황이 됐는데요. 사실 스미레 프로가 물론 바둑은 계속 나빴지만 우변에서 잡으러 간 이후에 집중력이 좋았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